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삼십오 편 일 절에서 구 절입니다. 여호와여 나와 다투는 자와 다투시고 나와 싸우는 자와 싸우소서. 방패와 손방패를 잡으시고 일어나 나를 도우소서. 창을 빼사 나를 쫓는 자의 길을 막으시고 또 내 영혼에게 나는 네 구원이라 이르소서. 내 생명을 찾는 자로 부끄러워 수치를 당케 하시며 나를 상해하려 하는 자로 물러가 낭패케 하소서. 저희로 바람 앞에 겨와 같게 하시고 여호와의 사자로 몰아내소서. 저희 길을 어둡고 미끄럽게 하시고 여호와의 사자로 저희를 따르게 하소서. 저희가 무고히 나를 잡으려고 그 그물을 웅덩이에 숨기며 무고히 내 생명을 해하려고 함정을 팠사오니 멸망으로 졸지에 저에게 임하게 하시며 그 숨긴 그물에 스스로 잡히게 하시며 멸망 중에 떨어지게 하소서. 내 영혼이 여호와를 즐거워하며 그 구원을 기뻐하리로다. 오늘의 제목은 하나님의 통쾌한 구원입니다. 우리는 매우 시각이 발달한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티비도 영화도 없던 과거에는 지금처럼 그렇게 시각적인 요소들이 발전하지 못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구원의 진리를 보여주시기 위해 가끔 매우 시각적인 계시를 사용하시곤 합니다. 오늘의 시편은 그런 예 중 하나입니다. 오늘 말씀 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장면의 묘사 하나하나가 너무나 시각적이어서 마치 우리가 눈앞에 벌어지고 있는 일들을 보는 듯한 느낌을 받을 정도입니다. 제 생각에는 그것이 바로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고자 하는 구원의 모습입니다. 즉 하나님은 이 시편을 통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구원이 얼마나 구체적이고 실감나는 것인지를 보여주십니다. 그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기 위해 잠시 우리 자신을 이 시편을 쓴 저자의 위치에 있다고 상상을 해 보십시오. 여러분은 지금 적들에 의해 쫓기고 있습니다. 그들은 마침내 당신을 막다른 골목으로 몰아넣고 한 발자국씩 다가서고 있습니다. 그리고는 하얀 이빨을 드러내고 웃으며 번뜩이는 칼을 들어 당신을 내리칠 순간입니다. 그 순간 당신은 하나님을 향해 주님 도와주세요라고 다급히 부르짖습니다. 그 외침이 채 끝나기도 전에 하나님이 당신 앞에 나타나십니다. 완전 무장하신 하나님의 손에는 커다란 방패와 손방패와 창이 들려 있습니다. 그는 먼저 당신을 향해 말씀하십니다. 염려 말라, 내가 너를 구원하리라. 그 말씀을 하시며 몸을 돌려 적들을 바라보시는 순간 적들은 이미 놀라 도망치기에 급급합니다. 하나님이 손짓을 하자 어디선가 나타난 천군 천사가 그들을 추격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정신없이 도주하는 그들의 앞길이 갑자기 캄캄해지면서 길은 서 있기 어려울 정도로 미끄러워집니다. 그들이 비틀거리며 미끄러져 넘어집니다. 그 순간 그들의 머리 위로 그들이 당신을 잡으려고 준비했던 그물이 날아듭니다. 그리고 그들이 당신을 묻으려고 파두었던 구덩이 속으로 그들 자신이 던져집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모습이 얼마나 통쾌한지요. 여러분, 이런 구원을 체험해 보셨습니까? 감격적인 구원입니다. 우리 모두는 이미 그렇게 구원받았고 또 구원받게 될 것입니다. 그 놀라운 하나님의 구원 앞에 오 우리 영혼이 벗어났도다 사냥꾼의 올무에서 새같이라고 찬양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 능력의 하나님이 우리 곁에 계시다는 사실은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요. 여러분, 누군가에 의해 쫓기고 계십니까? 누군가 여러분을 막다른 골목으로 몰아넣고 있습니까? 당황치 마시고 이 구원의 하나님을 부르십시오. 주님께서 그 능력의 손으로 저들을 물리치고 또 통쾌하게 여러분을 구원하실 것입니다.
Mine eyes have seen the glory of the coming of the Lord. He is trampling out the vintage where the grapes of wrath must store.